안녕하세요. 건강과 웰에이징 크리에이터 오렌지장입니다. 최근 코로나로 실내 운동을 포기하면서도 야외 걷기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늘어나고 있는데요. 관절이 안 좋은 분들을 위해 건강한 걷기 운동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관절병원 서재곤 링커병원의 서은석 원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은석입니다.
원장님, 걷기 운동은 우리 몸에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환자들한테 추천하는 가장 좋은 운동 중에 하나인데요. 전신의 근육을 다 쓸 수 있는 운동이면서 유산소 효과도 있고 관절하고 근육에 다 좋은, 그러면서 크게 무리가 가지 않는 가장 좋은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일상생활에서 무릎을 아끼면서 걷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어요?
걷기 운동이 비교적 안전한 운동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바른 방법으로 하지 않을 경우에는 무리가 갈 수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레탄이 깔려있는 길이라든지 이렇게 충격 흡수가 될 수 있는 그런 길에서 걷는 게 가장 중요하고, 지면에서 흡수되는 그 충격이 관절로 다 가는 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요. 운동화 신고 가는 게 뭐 딱딱한 구두를 신고 걷는 것보다는 관절에 무리가 덜 갈 수 있기 때문에 오래 걸을 때는 특히 신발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때 유행했었던 엠비티 신발 같은 경우는 어떻죠?
바닥이 둥글게 돼 있어서 그걸 신고 걷게 되면 뒤꿈치부터 닿고 저절로 이제 중간 발이 닿고 발끝으로 걸을 수 있게 올바른 걷는 자세를 유도해 준다는 신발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억지로 그 자세를 만들어 주는 거지 근육이 좀 약하시거나 밸런스를 잡는 기능이 조금 떨어지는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런 신발을 신고 낙상을 하신다든지 발목을 삐신다든지 이렇게 부상의 위험이 좀 높았습니다. 전용적인 워킹화가 꼭 필요한 것은 아니고요. 자기 발볼, 발등의 높이 뭐 이런 거에 잘 맞아서 발에 무리가 안 가면서 어, 쿠션이 있어서 지면에서 오는 충격을 흡수해 줄 수 있는 운동화라면 어떤 것도 괜찮습니다. 한쪽 신발만 한쪽 부위가 특별히 많이 닳는다든지 아니면 보행 후에 특정 관절에 통증이 생긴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나쁜 자세로 걷고 있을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보고 어 너무 너무 비대칭적으로 걷는다든지 아니면 한쪽 다리를 좀 끌고 걷는 것 같다든지 그런 게 있을 때 살펴보시면 실제로 근육이 그쪽이 좀 많이 약화가 돼 있는 분들도 있고요. 병원에 오셔서 한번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운동 강도는 어느 정도로 하는 게 좋을까요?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삼십 분이 좋습니다. 한 시간이 좋습니다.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자기의 근육이나 연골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육이 약하고 관절염이 이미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한 이십 분이나 삼십 분 정도부터 걷기 운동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그게 전혀 무리가 안 가고 괜찮으면 한 십 분, 그 다음 십오 분 이런 식으로 운동 강도를 늘려서 하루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걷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두 시간 이상씩 걷는 거는 권해드리진 않고 어, 내가 한 시간 반 정도 걸어도 운동량이 조금 모자란 것 같고 더 운동을 하고 싶으실 때는 자전거를 탄다든지 수영을 한다든지 다른 종류의 운동으로 섞어서 하시는 걸 권유해드립니다.
무릎 보호대 사용해서 걷는 거는 어떨까요?
똑똑하게 사용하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수술 후에 근력이 좀 약해져 있다든가 갑자기 무리한 활동을 해야 될 때는 내 근육만으로는 체중을 다 분산시키기가 어렵고 과도한 체중이 실릴 수 있기 때문에 부상을 방지하고 통증을 좀 예방하고 하는 든든한 효과가 있지만 어, 이거 차면 너무 마음의 위안이 되고 든든하다 이런 기분에 필요 없는 분들이 너무 오래 사용하시게 되면 오히려 일을 해야 되는 근육들이 일을 안 하게 되는 효과가 있어서 근육이 더 약해지는 역효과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많이 걸어야 될 때, 내 근육의 능력에 비해서 과도한 일을 해야 될 때, 그럴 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 종일 집에서 돌아다니시거나 뭐 장보러 잠깐 나가시거나 이럴 때 계속 너무 많이 하시면 근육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요즘에 취미생활로다가 등산을 많이 하는데 등산할 때 혹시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등산은 좋으면서도 나쁜 운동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너무 가파른 산이나 그런 데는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 분명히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내 능력에 맞는 산을 고르시고 가실 때는 무릎 보호대 같은 거를 착용해 주시거나 양손 스틱을 꼭 준비해 가셔서 올라갈 때도 그렇고 특히 내려오실 때 뛰어내려오듯이 경쟁하듯이 빨리 내려오는 거는 체중을 더 실리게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좀 천천히 안전하게 등산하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젊었을 때 많이 다니셨던 분도 연세가 드시면서는 등산은 조금은 줄이시고 관절에 무리가 안 가는 다른 운동 종류를 바꿔서 근력을 유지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걷는 거를 습관처럼 만들어 보시고 그게 습관이 되면 그 다음에 또 근육 운동하는 다른 운동을 추가해 보시고 이렇게 운동을 하시다 보면 어느새 근육이 좀 좋아져 있을 거고요. 그러다 보면 내가 무릎에 느끼던 통증도 많이 좋아져 있는 걸 느끼실 겁니다.